아무리 예뻐도 잘못된 사람 만나면 인생이 무너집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남성의 관계 문제를 상담해온 박은경 심리상담사입니다. 중년 이후의 연애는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시작하는 경우가 많지만 그 감정에 휩쓸려 위험한 사람을 만나면 되려 삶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의 인생을 피곤하게 만드는 여자 유형을 중심으로 절대 시작하면 안 되는 관계의 특징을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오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남자 등골 빼먹는 꽃뱀형 여자. 돈 잘 쓰는 남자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너무 잘 아는 여자가 문제입니다. 바로 남자의 지갑을 노리는 꽃뱀형 여자죠. 서울에 사는 오십육 세 최 씨는 최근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두 달 가까이 만났던 사십 대 후반 여성, 처음엔 조신하고 살갑게 다가왔습니다. 집안 사정이 어렵다는 말도 전 남친이 빚을 떠넘기고 도망갔다는 말도 믿었습니다. 몇 번의 저녁과 커피값은 기꺼이 냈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의 부탁은 커졌습니다. 내일 월세 내야 하는데 칠십만 원만 도와줄 수 있어요? 어머니 약값이 급해서 그러는데 나중에 꼭 갚을게요. 이런 말이 반복되며 결국 최 씨는 천만 원 가까이 지출했습니다. 그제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 여자는 사랑이 아니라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다는 걸요. 꽃뱀형 여자는 마음보다 상황을 먼저 내세웁니다. 자신이 힘들다는 걸 강조하면서 남자의 동정심을 자극하죠. 처음엔 부담 안 주는 척하며 소소한 비용을 함께 쓰고 나면 그 다음엔 자연스럽게 손을 벌립니다. 당신이 있어서 내가 살아. 이런 말은 믿음이 아니라 덫입니다. 중요한 건 그녀들은 자신이 받기만 해도 당연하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카드값, 차 수리비, 심지어 가족 병원비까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려 하지 않을까요? 이런 여자들은 남자가 가진 것을 다 쓰고 나면 미련 없이 떠납니다. 연락도 감정도 예의조차 없이 사라지죠. 혹시 지금 상대가 나를 사람으로 대하는 건지 지갑으로 보는 건지 헷갈리시나요? 그렇다면 한 번쯤 그 관계를 멈추고 곰곰이 돌아보셔야 합니다. 진짜 사랑은 돈이 아닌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남자의 호주머니보다 하루의 안부를 더 궁금해하는 여자. 그런 사람이 바로 인생의 동반자 아닐까요? 이. 헤어진 지 하루 만에 다른 남자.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이 헤어진 지 하루 만에 다른 사람과 잘 지내는 걸 보면 가슴이 무너지죠. 그런데 이런 상황이 단순한 실수일까요? 아니면 애초에 사랑이 아니었던 걸까요? 대구에 사는 사십구 세 이모 씨는 세 개월간 진심으로 만났던 여자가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안부를 묻고 퇴근 후엔 꼭 얼굴을 봤죠. 당신 아니면 안 돼요. 라는 말에 이 씨는 마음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사소한 다툼 끝에 이별을 고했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녀가 이별 하루 만에 다른 남자와 함께 있는 걸 목격한 겁니다. 심지어 그 남자와는 그 전부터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걸 알게 됐죠. 이런 유형의 여성은 감정보다 자기 감정의 공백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인지 관계가 끝나자마자 다른 사람으로 바로 넘어가곤 하죠. 누가 있든 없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자기 외로움을 메울 대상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관계는 결국 그 여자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진짜 사랑이라면 이별의 아픔도 함께 감당하며 다음 만남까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너무 빠르게 새로운 이성을 만난다면 그건 이전 관계에 대한 존중도 감정의 진심도 없었다는 증거일 수 있어요. 더 큰 문제는 이런 여성은 계속 반복합니다. 마음의 공백을 못 견디니 관계를 소모품처럼 소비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이 당신이라 해도 다음엔 다른 사람으로 바뀔 수 있다는 불안이 늘 따라붙습니다. 그녀가 진짜로 나를 사랑한 건지 아니면 그냥 자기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사람으로 생각한 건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진짜 사랑은 천천히 깊어지고 이별도 무겁게 다가옵니다. 누군가를 쉽게 시작하고 쉽게 끝내는 사람이라면 그 사랑은 처음부터 가벼웠던 것일지 모릅니다. 삼. 전화기 뒤지고 추궁하는 여자. 연애는 신뢰가 기본입니다. 그런데 휴대폰 잠금부터 시작해서 문자, 통화 목록, 심지어 사진첩까지 확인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떨까요? 혹시 딴 여자랑 연락하는 거 아냐? 라는 말과 함께 끊임없는 의심과 추궁이 이어진다면 사랑이 아니라 감시가 됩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삼 세 김씨는 이런 여성을 만났습니다. 처음엔 오빠는 뭐든 솔직해서 좋아라며 신뢰를 말하던 그녀. 그러나 점점 그녀의 말투가 바뀌었습니다. 왜 전화를 안 받아? 이 시간에 누구랑 있었어? 왜 여자 이름이 저장돼 있어? 급기야 김씨가 잠깐 화장실 간 사이 그녀는 그의 휴대폰을 몰래 열어봤습니다. 앱으로 통화 내역까지 캡처해 놓은 걸 알고 그는 큰 충격을 받았죠. 물론 과거의 상처 때문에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사생활을 침해하면서까지 사랑을 확인하려는 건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특히 이런 여자는 당신이 뭘 숨기니까 내가 의심하는 거야 라는 논리로 스스로를 정당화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한번 휴대폰을 뒤진 사람은 그 다음엔 더 깊이, 더 자주 뒤진다는 겁니다. 그게 일종의 습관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혹시 지금 만나는 사람이 당신의 통화 기록을, 메시지를, 사진첩을 검열하고 있진 않나요? 그게 단지 사랑의 표현이라고 말한다면 그건 오히려 사랑의 반대입니다. 신뢰 없는 사랑은 결국 파괴로 이어지니까요. 연애는 숨길 게 없어서가 아니라 지켜야 할 것이 있어서 거리감이 필요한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더 믿고 믿기 때문에 더 존중하는 것. 이게 진짜 어른의 연애 아닐까요?
사. 하루 종일 나만 바라봐 집착녀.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 오고 카톡이 안 읽히면 바로 어디야? 누구 만났는지, 왜 그 사람을 만났는지, 몇 시에 들어오는지까지 모두 보고해야만 마음이 놓이는 여자. 처음엔 사랑받고 있구나 싶다가도 시간이 갈수록 숨이 턱 막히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부산에 사는 육십 세 장 씨는 얼마 전 이런 집착이 심한 여성을 만났습니다. 하루에 이십 통 가까운 전화, 일정 공유는 기본이고 퇴근하면 무조건 영상통화. 잠시 혼자 조용히 있고 싶다고 말하면 나한테 마음이 식은 거야? 라는 말이 돌아왔습니다. 심지어 친구들과의 약속도 그 친구들 내가 알지도 못하잖아 라며 제안하기 시작했죠. 이런 집착형 여성은 불안감이 매우 큽니다. 하지만 그 불안을 해소하는 방식이 통제라는 점이 문제입니다. 너무 사랑해서 그래라는 말로 포장되지만 실제로는 상대의 자유를 빼앗는 행위입니다. 연애는 관계입니다. 관계에는 거리와 시간이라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 단 한 시간도 나 혼자일 수 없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감금에 가깝습니다. 이런 집착은 점점 더 강해집니다. 오늘은 친구랑 나갔어? 라고 묻던 여자가 내일은 거기 씨씨티비 있지? 사진 찍어서 보내봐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사랑을 미끼로 감정을 인질 삼아 상대를 옭아매는 거죠. 시청자 여러분, 사랑이 깊을수록 자유는 줄어들어야 할까요? 아니요. 진짜 사랑은 내가 아닌 상대의 자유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어도 믿어주고 무엇을 해도 응원해주는 사람이 바로 인생의 동반자입니다. 나만 바라봐는 아름다운 노래 가사일 순 있어도 현실 속에서는 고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전 남친 얘기 입에 달고 사는 여자. 새로운 사랑을 시작했는데 자꾸 과거 얘기만 꺼내는 사람. 특히 전 남자친구 이야기를 습관처럼 하는 여자는 듣는 사람의 마음을 서서히 망가뜨립니다. 서울에 사는 마흔여덟 세 김씨는 세 개월째 한 여성을 만나고 있습니다. 대화도 잘 통하고 외모도 마음에 들었죠. 하지만 한 가지, 그녀의 입에서는 항상 전 남친이 빠지질 않았습니다. 예전 남자친구는 이런 데서 자주 밥 사줬는데 그 사람은 센스가 있어서 선물도 잘했었지. 처음엔 그저 추억을 말하는 줄 알았지만 점점 비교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자신은 그전 남자보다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졌죠. 이런 여자는 과거에 갇힌 사람입니다. 헤어진 이유보다 좋았던 기억만을 꺼내며 지금의 상대를 비교합니다. 문제는 이런 비교가 무의식적으로 반복되면서 현재 관계의 신뢰와 감정을 갉아먹는다는 점이죠. 그리고 전 남친 얘기를 자주 하는 여성의 특징은 아직 그 사람과의 감정이 완전히 정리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내가 얼마나 괜찮은 여자인지 과시하고 싶어하는 마음, 혹은 지금 남자가 더 잘해주길 바라는 은근한 압박일 수도 있죠. 이럴 땐 냉정하게 생각해봐야 합니다. 나는 지금 사랑받고 있는 걸까? 아니면 누군가를 잊기 위한 도구가 된 걸까? 자꾸 과거 얘기를 끄집어내는 사람은 현재의 상대에 대한 예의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지금 함께 있는 사람에게 집중하지 못한다면 그 관계는 이미 무너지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연애는 과거의 그림자에 머무르고 있지 않나요? 진짜 사랑은 과거를 덮고 새로운 추억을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전 남친과의 비교가 아닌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존중받는 연애를 선택하세요. 육. 거짓말이 일상인 가스라이팅녀. 처음엔 참 다정하고 이해심 많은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 일에 자꾸 사과하게 되고 마음이 계속 위축된다면 혹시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건 아닌지 돌아보셔야 합니다. 인천에 사는 오십팔 세 박 씨는 한 여성과 반년 넘게 교제했습니다. 처음엔 모든 걸 이해해주는 듯 했지만 갈수록 이상한 일이 많아졌습니다. 약속을 자주 깼지만 오히려 박 씨에게 당신이 정확한 시간 안 알려줬잖아 라고 따졌고 누구와 있었냐고 물으면 왜 이렇게 집착해? 당신도 딴짓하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이 돌아왔죠. 처음엔 박 씨도 자책했습니다. 내가 예민했나? 내가 기억을 잘못했나? 하지만 그 모든 불편함은 그녀의 거짓말과 뒤집기에서 비롯된 거였습니다. 가스라이팅녀는 상대의 감정을 흔들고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듭니다. 자신의 행동은 감추고 상대의 반응만 문제 삼아 죄책감을 심어주는 거죠. 그녀가 화내면 내가 널 얼마나 사랑하는데라고 말하며 감정적으로 흔들리게 만들고 결국엔 미안해, 내가 이상했나 봐라고 사과하게 됩니다. 이런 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자기 자신을 잃게 만듭니다. 무언가 이상하다고 느끼면서도 떠나지 못하게 되고 스스로를 탓하며 점점 더 그녀의 통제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가스라이팅은 단순한 거짓말이 아니라 습관적 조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감정뿐 아니라 자존감, 심지어 삶의 태도까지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만나는 사람이 항상 당신의 탓을 하고 감정을 왜곡하며 죄책감을 유도하고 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더 늦기 전에 돌아서야 합니다. 사랑은 서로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것이지 약하게 만드는 도구가 되어선 안 됩니다. 말 한마디에 흔들리고 그 사람 눈치에 하루 감정이 오락가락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조종입니다. 진짜 연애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과 해야 합니다. 칠. 친구 하나 없는 고립형 여자. 처음엔 외로워서 그런가 보다, 내가 첫 번째 의지할 사람인가 보다 싶습니다. 하지만 만날수록 그녀 주변에 아무도 없다는 사실이 서서히 불안하게 다가옵니다. 그녀에겐 친구도 없고 가족과의 연락도 거의 없으며 직장 내에서도 인간관계가 단절돼 있다면 그 이유가 단순히 성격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이 세 정 씨는 최근 만난 여성과 한 달 정도 교제했습니다. 늘 혼자였다는 그녀에게 연민이 생겼고 이제부터 내가 내 편이 되어줄게 라고 말했던 자신이 자랑스러웠죠. 하지만 문제는 곧 드러났습니다. 그녀는 정 씨의 모든 일상에 간섭하기 시작했고 당신밖에 없어, 세상에 믿을 사람은 당신뿐이야 라며 정 씨를 자신의 유일한 통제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이런 여성은 의지할 사람 하나 없이 외로움을 겪던 것이 아니라 스스로 주변과 단절을 만들어 온 경우가 많습니다. 대인관계에서 갈등을 자주 일으키고 상대를 소유하려는 욕구가 강하죠. 결국 함께 있는 사람도 고립시키고 자신의 세계에 가둬버립니다. 무서운 건 이런 관계는 시작할 땐 감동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나를 이렇게 절실히 원하는 사람이 또 있을까? 라는 착각이 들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상대의 자유와 인간관계를 모두 차단시키고 결국 너는 내 거야 라는 소유욕으로 변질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내 삶을 지지해주는 사람과 함께하고 있나요? 아니면 나 아닌 모든 것들을 차단시키는 사람 곁에 머물고 있진 않나요? 진짜 사랑은 상대가 사회 속에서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응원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단절된 사람이 아니라 함께 세상과 어울릴 줄 아는 사람과 관계를 맺으세요. 그게 후회 없는 선택이 됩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시작된 관계가 오히려 인생을 무너뜨리는 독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성 유형들, 어쩌면 누군가는 한 번쯤 겪었거나 지금도 겪고 있을지 모릅니다. 사랑을 미끼로 남자의 지갑을 노리거나 끝없는 집착과 의심으로 숨막히게 만들고 자신의 과거를 끊임없이 끌어와 현재를 망치며 거짓말과 조종으로 감정을 짓밟는 사람들. 이들은 결코 함께 살아갈 대상이 아닙니다. 중장년의 연애는 가벼운 설렘보다 평생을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여정입니다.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한 사람의 감정에 휘둘리는 관계는 나를 위한 사랑이 아닌 나를 해치는 감정의 감옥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사랑하고 있다면 그 관계가 나를 더 나답게 만드는지 아니면 점점 나를 잃게 만드는지를 꼭 되돌아보세요. 진짜 사랑은 나를 지켜주는 사람과 함께할 때 피어나는 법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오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떠오르는 기억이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